아이고, 제가 어저께 사실은 오늘 이거 개밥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원래 이걸 주려고 했었던 게 아니라 제가 어저께 우리 장모님이 또 제주서 제주산 옥돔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이렇게 잘 먹고 가시가 이렇게 나왔어요. 먹고 남은 가시인데 옥돔을 뿌려보겠습니다. 네, 물고기에게 물고기를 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얘는 바닷고기죠. 네. 근데 이미 개밥으로 배가 부른 애들이, 네, 관심이 별로 없네요, 지금은. 자, <laughs> 이게 개방, 문을 개방하고 수문을 열어놨습니다. 얘네들이 또 여기서 배가, 배가 부르면, 배가 고프면 또 오겠죠. 네. 네, 지금으로서는 확실히 다 배가 불러. 관심도 없어. 관심 일도 없습니다. 자, 한 놈만 지금, 예? 쩝쩝대고 먹는데 역시 배가 불러도 먹을 놈들은 먹죠. 사람도 그렇잖아요. 네. 야, 먹이를 앞에 두고 지나치는 미꾸라지 모습이 상당히 어색합니다, 지금. 자, 어쨌든 이렇게 옥돔을 아까 먼저 저 뭐야 줬어야 되는데 이거 아유 아깝네요. 옥돔은 관심이 없고 개밥도 관, 관심이 없고 지금 현재는 지금 다 배불러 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다 지금, 예, 무관심의 상태에 돼 있습, 상태로 돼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내일 지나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 제가 혼자서 밤을 먹고 밤 껍데기를 줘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완전히 음식, 음식물 테러입니다. 음식물. 자, 지금은 관심이 없는데 <laughs> 역시나 관심이 없죠. 이제 배가 정말 엄청 불렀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, 음, 별도의 미꾸라지 식당이 생겨가지고 이쪽에서 이제 물고기들이 밥 먹으러 오고, 이제 여기가 밥 주는 곳이다 라는 것을 딱 인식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점점 여기서만 밥을 먹는 습관이 생기겠죠. 그래서 똥을 애완견들이 막 아무데나 안, 안 싸듯이 그 자리에서 지금 훈련하는 것처럼 미꾸라지도 이 자리에서만 지금 밥을 먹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오, 미꾸라지들이 지금 밤에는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은데요.
뭔가 밤, 밤의 그 고소한 느낌. 오, 예, 먹네요. <clears throat> 껍데기 안쪽을 막 후벼 파는데요. 오, 좀 이렇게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얘네들도 맛을 알겠죠? 네? 맨날 뭐 개밥만 먹을 수 있어요. 맛있는 걸 먹겠죠, 미꾸라지들도 지금. 오, 점점 점 많아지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밤 안에 있는 그 녹말 성분이 진짜 맛있을 거야, 아마. 저희도 그 밤 까먹기 시작하면 한도 없잖아요. 끝도 없이 계속 까먹잖아요. 네. 지금 밤을 지금 먹기 위해서 지금 벌써 잠깐 사이 이렇게 막 우글우글. <laughs> 야, 배가 부른 게 아니었구나. 어? 미안하다. 너희들을 내가 너무 과소평가했다. 배가 불러온 게 아니었네요. 얘네들도 입맛이 있었네. <laughs> 준다고 아무거나 다 먹는 게 아니었어요. 자기들이 좋아하고 맛있는 걸 먹는 애들입니다. 얘네들도. 야, 밤 껍데기 아주 인기 좋습니다. 이게 분명 반응이 좋은 거는 이렇게 보글보글 돼요. 또 반응이 없으면은 쳐다도 안 보듯이 밤 껍데기의 맛을 지금 느끼고 알고 있습니다. 얘네들도. 네. 자, 어쨌든 이렇게 옥돔하고 짬밥 같이 이렇게 또 밤 간식 같은 걸 또 줬는데 잘 먹네요. 자, 오늘 식당 생긴 기념으로 아주 그냥 개업 파티를 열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